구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지포스 RTX 이공팔공 Ti, 말로만 들어도 꽤나 흥분되는 사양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컴퓨터 사양이기도 하죠. 오늘 주인공 HP 오멘 팔팔공 일구구 케이알, 팔팔공 최상위 라인업, 그야말로 최신형 게이밍 PC입니다. 카본 텍스처로 포인트를 준 검정색 삼십이 리터 middle tower 케이스는 마치 디아블로를 연상케 합니다. 전체적으로 HP 오멘 부두 로고를 곳곳에 박아 넣었습니다. 누가 봐도 오멘스러운 디자인을 완성시켰죠. 대부분의 브랜드 게이밍 PC들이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게이머들의 이목을 끄는데, 개인적으로 게이밍 PC의 투탑은 HP와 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멘, 에일리언웨어. HP 오멘은 어두우면서도 질리지 않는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면 상단부에는 에스디카드 리더, 두 개의 유에스비-C 포트와 유에스비 삼 점 영 오디오 포트, 그 위로 하드를 넣을 수 있는 두 개의 bay가 준비됐습니다. 기본 용량이 부족하다면 언제든 손쉽게 하드를 추가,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디스크를 고집하는 게이머를 위해 디브이디 알더블유도 장착됐습니다. 후면 상단에는 어떠한 도구도 필요 없이 본체 사이드 패널을 열 수 있는 스위치 버튼이 마련됐습니다. 살짝 뻑뻑하지만 편의성은 꽤나 높은 편이죠. 와이파이, 블루투스 사 점 이 모듈을 내장했기 때문에 무선 게이밍 환경을 구축하는데도 문제 없습니다. 게이밍 데스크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무엇일까요? 바로 cooling 시스템일 겁니다. 본체 전면 하단 측면에는 생각보다 많은 통풍구를 뚫어놨고, 본체 전후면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을 장착해줬습니다. 전면 흡기, 후면 배기, 아주 정석적인 cooling 시스템을 갖췄죠. overclock이 가능한 씨피유를 탑재했기 때문에 잊지 않고 수냉 쿨러까지 챙겨줬습니다. 구 세대 인텔 코어 아이 세븐 구칠공공 케이, nvidia 지포스 RTX 이공팔공 Ti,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이 테라바이트 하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됐습니다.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HP 팔사삼칠, 제트 삼칠공 칩셋이 적용된 메인보드가 장착됐습니다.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form factor로 일반 에이티엑스보다 지원하는 슬롯의 수는 훨씬 적기 때문에 확장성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브랜드 PC들이 그렇습니다. 현존 최상위의 부품들로만 만들어진 컴퓨터라고 말하면 그건 좀 많이 과장일 겁니다. 하지만 충분히 검증된 안정적인 부품들로 짜 맞춰진 게이밍 PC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일반적인 게이밍, 동영상 편집 작업용 PC로는 전혀 문제없는 첨단 사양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약 삼백육십만 원, 가격도 첨단입니다. 이 사양으로도 아직 좀 난 부족하다 싶다면 주문 제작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한 사백오십만 원은 그냥 거뜬히 올라가겠죠. 최첨단 가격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 정도 스펙이면 사실 게이밍 퍼포먼스에 대해서는 구구절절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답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답정너죠. 어, 안 봐도 블루레이. 당장 우리가 즐기고 있는 최신 게임들을 모두 구동하고도 한참 남는 사양입니다. 물론 사용 중인 디스플레이 해상도에 따라 그 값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포케이 해상도 이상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해상도가 높으면 당연히 그만큼 고사양을 요구하기 때문에 뭐 포케이 디스플레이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타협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이거는 어디까지나 고해상도의 디스플레이를 사용 중인 분들에게 해당되는 말이고요. 보통의 큐에이치디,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쓰는 분들에게는 어떠한 타협도 필요 없는 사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풀옵션, 울트라 그냥 빵빵 다 주고 배틀필드 파이브, 앤썸 이렇게 최적화가 개판이라고 욕먹는 게임들마저도 쌩쌩 구동됩니다. 완벽히 육십 프레임 방어하죠. 쿨링 시스템, 발열 억제력은 충분했고 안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책상 위에 올려 사용하기에는 소음은 조금 있는 편입니다. 스피커 볼륨을 크게 올려놓거나 헤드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별 문제가 되지 않을 뭐 그런 사항이죠. 근데 이공팔공 티아이가 소음이 원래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출시되자마자 구입했는데 뭐 요즘 나온 건 모르겠지만 제 것도 소음이 조금 있는 편이에요. 풀 로드 할 때 좀 시끄러워요. 그 전에 제가 일공팔공을 썼는데 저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뭐 기분 탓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시끄러운 편입니다. 브랜드 PC를 소개할 때마다 느끼는 거는 할 말이 거의 없어요. 왜냐면 <laughs> 이미 정해진 규격에 따라 다 맞춰져 있는 사실상 올인원 PC이기 때문에 퍼포먼스는 뭐 일정 수준 보장이 돼 있고, 일반적인 조립 PC보다는 당연히 가격대가 좀 더 나가지만 HP 오멘 특유의 감성비, 안정성, 높은 편의성을 고려하면 개인적으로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판단이 되고요. HP 오멘을 사랑하는 게이머라면 분명 눈독 들일 만한 게이밍 데스크탑, 게이밍 PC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 진짜 먹고 살기 힘들다.